네, 저는 본 말씀 통하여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라는 말씀으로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나가는 동안에 우리가 휴양지에서 잠시 쉬었다가 천국으로 인도되어지는 그런 인생길이 아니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밝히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는 인생길 그냥 이렇게 그냥 살다가, 그리고 때가 되어서 예수 믿었으니까 그냥 천국 가는 우리 그런 어떤 휴양지와 같은 어떤 정거장과 같은 그런 인생이 아니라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이 땅은 전쟁터다. 저와 여러분들은 전쟁의 한 전쟁터와 같은 인생을 살아나가고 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국가와 국가 간의 전쟁도 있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하는 것은 영적인 전투에 우리는 노출되어 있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적이 있습니다. 상대가 누구인지 알아야 됩니다. 적이 누군지 모르면은요, 내가 누구와 싸워야 될지 모르면 아예 싸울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우리 믿는 성도들을 우는 사자와 같이 찾아다니는 원수 마귀의 영적인 존재들이 우리들을 신앙에서 멀어지게 하고, 그리고 우리에게 믿음을 빼앗아서 우리 믿는 성도들로 하여금 천국 가지 못하도록 훼방하는 영적인 적이 우리에게 놓여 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자세를 살아가야 됩니까? 항상 준비되고 방어하고 공격적인 그런 우리 신앙 자세를 우리는 흐트러뜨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너무나 안타깝게도 어쩌다 보니까는 세계 유일한 분단 국가가 우리 대한민국이 돼버리고 말았습니다. 한반도라고 하는 나라가, 그 조그만 나라가 둘로 갈라졌는데 북쪽에는 북한과 남한이 대치하고 있습니다. 전쟁에서, 그러니까 그 뉴스에서 막 북한이 미사일 쏘고 막 그러는 걸 보면은요, 현지인들은 야, 이 한반도라고 하는, 특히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는 못 살겠다. 아니, 얼마 떨어지지 않은 바로 거기에서 막 미사일을 쏘고 막 난리치고 있는데, 야, 그곳에서 사는 사람들은 얼마나 불안해하면서 살고 있을까. 야, 거기는 살 곳이 못 될 것 같아. 그런 마음들을 아마 잘 모르는 외국인들은 품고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이 막상 이 한국에, 대한민국에 이렇게 방문해 보면은요, 너무나 깜짝 놀란다는 것입니다. 왜 놀래요? 아니, 이 나라가 지금 북한에 적을 두고 있는 그 나라가 맞아? <laughs> 왜냐하면 아무도 거기에 대해서 걱정을 안 해요. 뉴스거리로 북한에서 뭐 미사일을 쏜다, 뭘 시험한다 막 그래도요, 그냥 거기에 대해서 아무 느낌이 없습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너무나 이렇게 분단의 시간이 길어지고 북한이 뭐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니니까 뚝 하면은 뭐 위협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가 걸린 거예요? 그러려니 하는 거예요. 설마 하겠어? 네, 매일같이 불안해하고 막 두려움과 공포에 떨고 살 필요는 없겠죠. 하지만 또 다른 면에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가 안전 불감증에 걸려 있지는 않을까? 쟤네가 뭐 설마 하겠어? 여러분, 설마 그러다가, 물론 그쪽에 대해서 우리가 매일같이 두려워할 필요는 없겠지만 어떤 자세를 잃어버리면 안 됩니까? 그렇다 할지라도 혹시라도 하는 그 상황을 맞이했을 때 얼마든지 우리가 방어하고 그것을 갖다가 대처할 수 있는 준비된 마음 자세마저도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공포의 마음을 가지고 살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마음 놓고 너무나 안일하게 살아나가다가는 혹시라도 그런 일이 됐을 때 우리는 끔찍한 날을 우리가 또 결과를 맞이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어떤 마음 자세? 준비된 마음 자세, 방어하는 마음 자세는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동물의 왕국을 보면서 좀 약간 의아했던 적이 정말로 있었습니다. 이렇게 아프리카라는 곳에는 온갖 짐승들이 다 있잖아요. 근데 거기 보면 뭐 사자도 있고 연약한 짐승들도 있고 뭐 다 그러는데 그 물이 귀하니까 저는 그 완전히 그러니까 이 그 연약한 짐승들은 사자나 그런 어떤 뭐 악어라든가 뭐 그런 또 뭐 하이에나라든가 그런 위험한 짐승들과는 멀리 떨어져서 전혀 다른 곳에서 살겠거니 했는데 그게 아니라 같이 살고 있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물이 귀하니까, 물이 없으면 못 사니까 웅덩이 같은 호숫가에 있으면 여러분 한번 보시면 알겠지만 사자가 바로 옆에 있는데 아주 연약한 짐승들이 와가지고요, 거기서 같이 물을 마셔요. 근데 언제 잡힙니까? 바로 그렇게 사자가 옆에서 평소에는 굉장히 조심하고 방어하면서 마시다가 그 위험한 짐승들이 조금만 움직이 있으면 그냥 놀래가지고 도망가고 그러는데 어느 순간인가 마음을 놓고 방심하고 너무 목이 말랐고 또 항상 함께 했고 그리고 그날 또 여전히 다른 날처럼 마음 놓고 물을 먹다가 방심하면 바로 그 순간에 덮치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먹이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도요, 이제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원수 마귀가 영적인 세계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그리고 우리가 말씀 듣고 기도하고 깨어 있어서 정말 우리 마음을 지켜야지 하지만 어느 순간인가 우리 믿는 성도들이 어떤 상태에 치우칠 수 있어요? 안전불감증에 걸리다가 그냥 모든 것이 다 괜찮겠거니 하고 원수 마귀라고 하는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방심하는 그 순간 원수 마귀는 그 틈을 노리고 우는 사자와 같이 믿는 성도들을 멸망시키려고 다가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이 2014년 이제 새해를 시작했지만 올해 한 해도 우리가 영적으로 우리가 원수 마귀에게 우리가 지지 않고 원수 마귀와 더불어서 대적하여 우리의 삶 속에서 영적인 승리를 쟁취하기 위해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영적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는 삶의 자세를 잃어버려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예수님께서 이 보여주셨던 이 삶의 모습을 통하여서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영적으로 승리하며 우리가 살아나갈 수 있겠는가를 한번 배워보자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첫 번째, 예수님은요, 이 땅 가운데 살면서 그 수많은 영적인 또 환경적인 수많은 대적들의 공격 가운데 끝까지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었던 이유는 첫 번째로 예수님은 자신이 처한 환경의 위험과 그것을 인지하고 그리고 그 상황 속에서 지혜롭게 대처하는 그런 삶의 자세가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요, 이제 예수님께서 사역을 해나가면서 예수님 본인에 대해서 점점 드러내기 시작하신 거예요. 내가 누구인지. 근데 그러다 보니까는 대적들이 생겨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이요, 이제는 예수님을 이렇게 반대하는 정도가 아니라 이제는 아예 드러내놓고 작정하고 우리가 저 사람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죽임까지 논의하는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여러분, 당시는 종교사회예요. 종교사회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종교가 법입니다. 그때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은 당시 단순히 그냥 신앙을 인도하는 종교 지도자가 아니라 삶의 모든 법을 갖다가 주도하는 자들이 그들의 최고의 정치적이며 종교적이며 정신적인 지도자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주어진 권력은 어떤 권력입니까? 막강한 권력이었습니다. 그 막강한 권력을 가진 정치 지도자들이 하나가 되어서 혈안이 되어서 죽이려고 나를 쫓아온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거기에 대해서 무감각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오병이어 기적을 행하고 난 다음에 당시에 그래도 예수님에게는 어느 정도 세력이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뭐냐면 예수님을 따르는 추종자들이 그래도 꽤 됐어요. 근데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고 난 다음에 수많은 제자들이 이건 우리가 말씀을 받기가 어렵다고 다 떠나갔습니다.
예수님께는 얼마 얼마 남지 않은 제자들만 남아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가족들이 예수님을 지켜 보호해 주었는가? 이제 초막절이 돼가지고 예수님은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말씀을 전하고 이렇게 활동하셨거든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근데 이제 절기 때가 되니까 소위 말하는 예수님의 육신적인 형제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마리아에게 성령으로 잉태되셨지만 요셉과 더불어서 그 후에 육신적으로 태어난 형제 자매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 몇 명이 찾아오더니 예수님한테 말하는 거예요. 형제여, 큰 일을 하는 사람 치고 이런 중요한 절기에 가만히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뭐하고 계십니까? 지금 여기서 빨리 올라가지 않고. 이게 뭐냐면 가서 당신의 큰 뜻을 이루십시오. 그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의 형제들조차도 그 예수님에 대해서 힐난하는 거예요. 뭘 자기를 하나님이라 그러고 뭐가 대단하다고. 아니 지금 그렇게 큰 일하고 큰 능력이 있다면 그 당신을 지금 대적하는 이 상황 속에서 오히려 그들을 맞서 싸워야지. 이럴 때 가서 당신이 한번 보여봐. 오히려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웃듯이 지금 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때 당시 상황이 전혀 본인에게 유리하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이럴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먼저 예수님이 하신 행적을 가만 보면은요, 그래? 하고서는 예수님이 그냥 자기의 힘과 그걸 과시기 위해서 이런 상황 가운데서 내가 눌려 있을 사람이 아니지, 상황에 대한 인식이 전혀 없지도 않았고 그 상황이 그렇게 됐다고 해서 막무가내로 행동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요, 아직은 내 때가 아닙니다 하고 올라가기는 올라가시는데 이전처럼 드러내서 올라가지 않으세요. 그리고 몰래 그 땅에 올라가십니다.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자기가 마땅히 해야 할 그 순간이 오면 그 상황 속에서 마땅히 자기의 할 바를 행하십니다. 여기에서 예수님이 보여주시는 모습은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가오는 상황에 우리가 억눌려서 환경을 바라보고, 그리고 나에게 다가오는 사람을 바라보고, 나에게 행해지는 사회 이런 불합리한 일들을 바라보면서 그것만을 바라보고 거기에 하나하나 우리가 반응하려고 하다 보면은 정작 중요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래 원하셨던 목적은 어딘가 가버리고 엉뚱한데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모든 에너지와 힘을 쏟아버리고 결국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보다는 엉뚱한데 우리의 시간과 노력과 모든 마음을 빼앗겨버리고 헛되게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누가 승리하는 거예요?
원수마귀는요, 어떻게 하든지 우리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부르심의 목적의 자리에서 이탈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 보세요. 삶을 살아나가다 보면은 불합리한 일들이 왜 없겠습니까? 왜 우리 마음과 심령을 어지럽히는 사람들이 없겠습니까? 심지어는 나와 함께 해줘야 되겠다고 생각했던, 나와 가장 가까이 있는, 나에게 힘이 되어줘야 마땅한 사람들이 오히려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비난하게 되면은 우리 마음이 어떻게 돼요? 어떤 사람들은 세상을 비난하고 사람을 비난하고 그리고 마음의 상처를 받습니다. 여러분, 관계없는 사람에게는 상처 안 받아요. 길 가다가 아무것도 안 하는 사람이 그냥 뭐라 그러면은요, 그때 당시에 그냥 서로 그냥 기분 나쁘고 그걸로 끝나, 별 이상한 사람 다 보겠네 하고 끝나버리고 말아요. 그런데 우리에게 상처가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관계가 있었던 사람들에게서 받는 것은 이게 그냥 한순간 일로 끝나지 않아요. 상처가 돼요. 아니, 내 형제들이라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은 뭐라 그래도 나를 갖다가 지켜주고 보호해줘야 될 그 사람들이 오히려 나를 비난하고 힐난하고 오히려 비웃고 나를 멸시해? 그러면 그거 상처가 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본인이 뭘 해야 될지, 본인의 마땅히 해야 할 바에 대해서 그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가 하나님의 사역을 해나가다 보면은요, 우리를 지치게 만들 경우가 많아요. 이걸 해나가는데 왜 이렇게 일이 많습니까? 근데 참 교회 일이 <laughs> 이상해요. 그리고 어떤 교회 안에서 어떤 선교를 해나가든 뭐 서로 함께 연합해서 뭘 해나가든, 여러분, 교회에서 나쁜 일 하자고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 않습니까? 뭔 나쁜 일이 있겠어요? 뭐 우리 서로에게 뭐 유익되는 거를 갖다가 이렇게 하려고 하게 명예를 구하는 게 있겠습니까? 좋은 일 하자는 거잖아요. 하나님 일을 하자고. 그런데요, 함께 모여서 뭘 해나가다 보면은요, 참 일이 많습니다. 복잡한 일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아니, 하나님 일을 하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마음을 아프게 하고, 왜 이렇게 복잡한 일이 많고, 왜 이렇게 일들이 많아? 그러면은 어떤 마음이 들기 십상이냐면은요, 지칩니다. 아니요. 왠지 아십니까? 이건 내가 꼭 해야 될 의무사항이 아니에요. 사회적으로 보자면. 단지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서 내가 선한 일을 하고 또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명이라 생각하고 이걸 내가 해도 되고 안 한다고 해서 뭐라고 할 사람도 없고 사회적으로 비난받을 일도 아니에요. 근데 이걸 갖다가 내가 주님 앞에서 내가 정말 헌신하고 모두에게 좋은 일로 함께 내가 섬기겠다고 나와서 하는데 일은 많고 마음에 부담되는 게 많아요. 그러면은 어떤 유혹이 들기 쉽습니까? 안 하면 안 하고 말지.
까짓거 내가 그만두면 뭐 나도 편하고 상대방도 편하고 이거 한다고 해서 뭐 내가 사회에 무슨 나쁜 일을 행하는 것도 아니고 에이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다 놓고 그냥 하면 말지. 여러분, 예수님이 만약에 내가 지금 어떤 잘못된 일을 했습니까? 하나님의 진리를 가르치는데 세상에서 자기를 죽이려고 달려들어요. 자기를 따랐던 제자들은 그냥 말 조금 말씀 자기하고 안 맞는다고 다 떠나가 버려요. 자기 형제들마저 자기를 비난하고 무시해요. 그래? 그럼 내가 놓고 말지. 만약에 그랬다면 이 땅의 구원은 어떻게 됐겠습니까? 근데 예수님은요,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아요. 다시 말하면 환경이나 사람이나 그 어떤 부당함에 대해서 반응하지 않습니다. 이유는 뭔지 아십니까? 예수님께서는요, 내 적이 누구인가를 알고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 뒤에 있는 원수 마귀의 목적이 무엇이냐? 내가 지금 감당해야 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지 못하게 하려고 원수 마귀가 지금 공작하고 있는 거예요. 우는 사자와 같이 내 마음과 심령을 지금 지치게 만드는 거예요. 포기하게 만드는 거예요. 거기에 내 마음 잠깐 편하자고 그것을 놔버리면 여러분, 그게 그냥 아무 일도 아닌 일이 되는 겁니까? 영적인 전투에서 패배하는 게 돼버리고 마는 거예요. 하나님 쪽에서 보면, 영적인 세계에서 보면 나의 적인 원수 마귀의 궤계의 싸움에서 내가 내 마음을 지키지 못하고 내가 패배자가 돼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영적 전투에서 패배되는 것은 내 영혼이 패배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어요? 지혜롭게 하셨어요. 그때 당시에 그냥 막무가내로 막 나가는 게 아니라 그 상황을 잘 파악을 하고 지금 이 상황이 왜 벌어지고 있는가? 내가 주어진 사명을 감당 못하게 하려고 원수마귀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구나. 그러면은 헛되게 그냥 무작정 권세와 그냥 이렇게 대적하지 않아요. 그때 당시에 그 종교 지도자들하고 그냥 맞닥뜨린다고 해서 유익 볼 게 뭐가 있겠습니까? 지금 자기에게 잘못하고 있는 형제들과 싸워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떠나가는 제자들 탓한다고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거기에 연연하지 않고 조용하게 행동하십니다. 조용하게. 그리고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맡은 사명을 감당하는 그 길과 시기를 찾아서 꿋꿋하게 본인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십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지금 내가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나의 적을 잘 알고 무지해서는 안 됩니다. 영적인 눈이 깨어 있어야 지금 이 일이 왜 이루어지는가를 파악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막무가내로 행동하지 않는 거예요.
거기에 따라서 지혜롭게 그 상황에 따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해야 될 것, 그리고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최고의 방법은 무엇인가, 그걸 깨닫고 지혜롭게 행동하는 것, 그것이 영적 세계에서 전쟁에서 승리하는 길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까? 기회 있는 대로 진리를 전하는 것입니다. 포기하는 게 아니에요. 기회 있는 대로 하나님의 진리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요, 그때 종교 지도자들이 죽이려고 막 작당을 하고 막 그렇다고 해서 가만 앉아서 아무것도 안 한 게 아니에요. 때가 있을 때마다, 기회 있을 때마다 본인이 마땅히 해야 할 하나님 나라 선포하는 것을 중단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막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아니 도대체 이 권세가 어디서 나왔어? 이 말은 듣기가 어려워? 그럴 때 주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지금 내 말을 잘 알아듣지 못하게 하느냐? 행하려고 하면 그때 비로소 내 말이 무엇인지 알 수 있게 될 것이야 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행하는 것마다, 가는 곳마다, 기회 있는 곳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예수님은 증거하는 것을 중도에서 결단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포기한 적이 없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은 몇 가지 이유가 있어요. 그때 유대인들은요, 이 전통에 얽매여 있는 그 굉장히 그런 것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대인 율법 가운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은 할례를 행하는 것이었어요. 할례를 행하는 것. 그리고 안식일 지키는 것. 근데 여러분, 이 두 개가 충돌하는 지점이 있었습니다. 태어난 지 8일 만에 반드시 할례를 행했어야 됐어요. 그리고 반드시 안식일을 지켜야만 했습니다. 유대인의 율법 중에 정말 가장 중요하게 강조했던 게 안식일과 할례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 두 개가 충돌하는 지점은 어떤 지점? 안식일 날은 아무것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내 자녀가 태어났어요. 태어난 지 8일이 딱 돼서 할례를 행하려고 하는데 그때가 안식일이에요. 그럼 이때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할례를 안 하면 할례를 안 하는 율법을 범하는 것이고, 안식일 날은 그럼 또 안식일 날 뭘 하면 안식일을 범하는 것이고, 그때 결국 이 율법자들이 모여서 머리를 맞대고 의논한 끝에 결정한 게 뭐냐면, 할례만큼은 안식일에도 할 수 있는 것으로 정해서 가르쳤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안식일 날 병자를 고쳤거든요. 그랬더니 당신이 어찌하여 안식일을 범합니까? 당신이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래놓고 하나님의 율법을 어겨요? 그 이유가 뭐냐? 안식일 날 아픈 사람 고쳤다고.
그 사람들은 안식일날 사람이 죽어가도 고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율법이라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그들의 모순을 들고 나온 이유가 이것을 들고 나왔습니다. 아니, 너희들 안식일날에 할례는 된다면서, 그러면서 할례는 행해도 된다고 너희들끼리 정해놓고, 지금 죽어가는 사람을 내가 안식일날 한 생명을 살리는 게 할례보다 그럼 덜 중요하단 말이냐? 그게 뭐냐면은요, 탁상공론하지 마라. 눈앞에서 지금 죽어가는 사람, 너희들은 지금 이웃의 고통과 아픔에 대해서는 전혀 무관심한 채 오직 문자에만 억눌려서 가만 앉아서 율법이라는 것을 논쟁거리로 삼으면서 실제 삶의 현장 속에 이것이 어떻게 삶의 백성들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대한 관심 없으면서 너희들의 이기적인 마음에 억눌려서 너희들의 그 권위와 너희들의 지식을 자랑하려고 엉뚱한 짓을 하면서 그런 것으로 하나님의 말씀, 율법의 정신을 알지 못하고 너희들 외식에 갇혀서 지금 엉뚱한 일을 하고 있지 않느냐. 봐라. 그럼 할례는 되고 그럼 도대체 죽은 사람을 고치는 건 왜 안 된단 말이냐 라고 말하면서 너희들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기 위해서는 행하는 자가 되어보아라. 삶의 현장의 행하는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의 정신이 무엇인지를 알려고 하면 너희들은 깨달을 수 있을 것이야 라고 말씀하시면서 끊임없이 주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숨어 있지만은 않아요. 어떨 때는 성전에 가가지고 몰래 가셨지만 모든 사람들이 있는 가운데서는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것이 예수님에게는 더 안전했어요. 유태인 그 지도자들이 아무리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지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받고 감동하고 있거든요. 그 군중들 무리 속에서는 차마 그 사람들 앞에 여론을 의식해서 아주 공개적으로 예수님을 잡아가지는 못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봐가면서 군중 속에서 말씀을 전할 수 있을 때는 말씀을 전하고, 그리고 몰래 몸을 피해야 했을 때는 몸을 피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말씀이 들어갈 수 있는 방식과 진리의 말씀과 삶의 모범을 통하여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진리를 전하는 모습을 끊이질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가 틈타질 못해요? 원수마귀가 틈타지 못하는 거예요. 그 삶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우리가 기회 있는 데마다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마음 자세가 되어질 때 엉뚱한 것이 우리에게 들어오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어떻게 하면 우리가 끝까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을 여러분 끝까지 신뢰하는 마음 자세입니다. 예수님이요, 지금 이 말씀을 전할 때 초막절이었거든요. 왜 이렇게 담대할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믿되 끝까지 믿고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알았어요. 예수님은 자기의 사명이 어떤 어린 양? 유월절 어린 양으로 왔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근데 지금 이때는 언제냐면은 초막절이에요. 그러니까 초막절은 요즘으로 치면 10월 달이고 유월절은 3월 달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아직은 자기의 때가 되지 않았던 것을 아셨던 거예요. 나는 초막절에 내가 나의 삶에 나의 사명은 초막절이 아니야. 나는 유월절이야. 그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두려움이 없었을까요? 이 상황 속에서, 환경적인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마지막 겟세마네 동산에서요, 인간으로서 몸부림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아셔야 돼요. 죽음이라는 것은, 그리고 고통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두려운 거예요. 예수님은 자기의 때가 마지막에 가까웠을 때 겟세마네 동산에서 핏방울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정말 공포에, 그 두려움 속에 내가 이걸 감당할 수 있을까? 두려움 속에 몸부림치며 기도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 생활 속에서 여러분, 내 마음이 동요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두려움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고민이 다가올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마음을 흔들리게 하는 그 여러 가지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동요시킬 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을 붙잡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겁니다. 끝까지. 죽으면 죽으리라. 에스더가 여러분 그 왕 앞에 나가면 잘못하면 죽어요. 에스더가 그 자기 남편 앞에 나가는 게 아니에요. 그때 당시 왕이 부르지 않았는데 오면 죽는 거예요. 두려움이 왜 없겠습니까? 여러분, 에스더는 그때 아마 그 마음을 잡기 위해서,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는 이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반드시 동반되어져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결국 영적 전쟁에서 우리의 마음을 주님을 끝까지 신뢰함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도 흔들리지 않고 우리가 주님의 말씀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지기 위해서는 오직 한 가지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깨어서 기도하지 않고서는 기억하십시오. 얼마든지 원수마귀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환경과 주변 모두를 동원하여서 우리 마음을 뒤흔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시작할 때 기도로 시작하고, 범사의 삶을 살아나갈 때 날마다 주님과의 교제 속에 하루를 지내고, 마지막에 하루를 마칠 때 기도 가운데 내 마음속에 혹시라도 원수마귀의 틈이 생기지는 않았을까, 내 마음속에 혹시라도 원수마귀가 잘못 뿌려놓은 그 어떤 생각과 씨앗이 내 마음밭에 있지는 않을까, 기도 속에 그것을 가려내고 뽑아내고 여러분, 그러한 삶을 통하여, 깨어있는 삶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은 이 땅 가운데 원수 마귀에게 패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승리하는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2024년 한 해가 승리의 한 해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영적 전쟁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절대로 한시도 잊지 마십시오. 깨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우리가 주님 앞에 지혜롭게 어떤 상황 속에서 주의 말씀을 증거하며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는 이 믿음을 통하여서 승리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좋으신 하나님, 우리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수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 마음을 흔들고 혼란으로 몰아 넣으려고 하지만 우리가 주님 앞에 끝까지 깨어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항상 주님 안에서 아버지 영적 무장을 통하여 이 영적 전쟁에 승리하여 우리 주 예수 앞에 영광 돌리는 승리의 믿음의 자녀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